현재까지 마블은 블랙 위도우의 정보를 꼭꼭 숨기고 있습니다. 그런데 12월 초 블랙 위도우의 공식 1차 트레일러가 공개된다는 이야기가 있죠. 관련된 기사와 소문들을 살펴보면 거의 확정된 것이 맞는 것 같은데요. 그 전에 D23 엑스포에서 블랙 위도우의 컨셉 아트가 공개되며 이미 많은 분들이 영화의 메인 빌런으로 태스크마스터가 될 것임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태스크마스터가 어떠한 빌런임을 살짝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는데요. 마블 코믹스에서 등장한 태스크마스터를 살펴보도록 합시다. 먼저 외형을 봤을 때 크게 눈에 들어오는 부분은 당연히 얼굴이겠죠. 태스크마스터는 해골 마스크를 착용하여 정체를 숨기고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이렇게 마블 코믹스 버전의 태스크마스터는 해골 가면을 쓰고 있지만 영화 블랙 위도우에 공개된 컨셉 아트를 보았을 때 얼핏 보면 해골 마스크와 비슷해 보이는 느낌의 가면을 착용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마블 코믹스의 해골 마스크 버전의 태스크 마스터를 그대로 실사 영화로 옮겨온다면 다소 유치하게 느껴지는 부분이 발생할 듯하여 제작진들이 현대에 걸맞은 빌런의 디자인을 채택하여 새로운 마스크와 고글을 착용해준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부분은 마블의 캐릭터 디자이너들이 매우 잘하는 부분으로서 만약 마블 코믹스 버전의 히어로들의 코스튬을 실사 영화로 그대로 옮겨왔다면 이러한 짤도 돌아다닐 정도니 만약 그대로 옮겨온다면 당연히 영화의 몰입을 위한 집중력은 떨어질 것 같다고 보이네요. 이유는 위에 있는 짤이 다 설명해주니까 잘 이해가 되시겠죠. 자, 그러면 태스크마스터는 어떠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빌런일까요? 태스크마스터는 번개를 다룬다거나 초과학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다거나 아니면 초능력을 사용하는 그러한 특수한 힘을 다루는 빌런이 아닙니다. 그렇다고 능력이 완전히 없는 평범한 인간도 아니고요. 그는 남들과는 다른 특별한 기억 능력을 가지고 있는 신체를 지녔는데요. 그것이 뭐냐고 하면 자신이 한 번 본 것을 그대로 따라할 수 있게 몸이 기억하게 되고 또한 지식을 습득할 때 단 한 번만 학습한 것 역시 곧바로 자신의 것으로 얻게 되는 이런 말도 안 되는 능력을 갖추고 있는 인간이죠. 엄밀히 따지자면 이러한 능력도 초인적인 능력이라고 해도 부족함 없을 것 같네요. 그러므로 눈으로 본 각종 무술들, 책에서 본 방대한 지식들, 이러한 것들이 뒷받침되어 정말로 강력함을 가지고 있는 그런 빌런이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사실상 보통보다 조금 더 우위에 있는 인간의 힘을 지닌 블랙 위도우와 적절한 전투 밸런스를 보이며 이번 영화에 적합한 빌런이 될 것 같습니다. 딱 봐도 블랙 위도우에게 완전히 승산이 없는 싸움이 될 것 같진 않거든요. 전투에서 고전하긴 할 텐데 블랙 위도우가 특별한 전략을 내세워 싸움에서 승리할 것 같네요. 또한 이번에 공개된 컨셉 아트를 보았을 때 태스크마스터가 사용하는 원형 방패가 눈에 띄는데요.
원형 방패하면 역시 캡틴 아메리카의 별 모양이 그려진 비브라늄 방패가 자연스럽게 떠오르기 마련인데, 공개된 정보에 의하면 영화의 시점은 캡틴 아메리카 11호 직후라는 것이 밝혀졌는데요. 어쩌면 태스크마스터가 캡틴 아메리카의 전투 장면을 관찰하게 되어, 즉 방패를 사용하는 전투 방법을 눈으로 보고 기억하여 이번 작품에서 마치 캡틴 아메리카처럼 행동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 같은 예상을 해봅니다. 마블이 이전 작품의 오마주 장면을 많이 사용하는 것이 팩트인데, 이전 작품들에서 캡틴의 방패를 활용하는 블랙 위도우의 모습이 종종 보였는데요. 어쩌면 이번 블랙 위도우 영화에서 원형 방패를 활용하는 블랙 위도우의 모습이 이전 작품을 오마주하여 등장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기대를 해봅니다. 끝으로 원작에서 태스크마스터와 관련이 깊은 캐릭터로서 앤트맨, 데드풀, 퍼니셔 등이 악연으로 엮여있고 PS4의 게임 스파이더맨에서 태스크마스터가 빌런으로 등장했는데, 이번 실사 영화에선 블랙 위도우의 메인 빌런으로 채택된 것으로 보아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새로운 스토리 설정이 도입될 것 같다고 보입니다. 블랙 위도우와 태스크마스터의 연관 관계가 어떻게 그려질지 궁금하네요. 현재까지 공개된 정보는 인터넷 루머성 정보가 많다 보니 공식 1차 트레일러가 공개되기 전까진 완전히 신뢰하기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도 12월 초 블랙 위도우 트레일러 영상이 공개된다고 하니까 이번 영상은 맛보기로 살짝만 알아보고 공식 예고편을 통해 많은 정보를 분석하는 영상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도 유익한 콘텐츠로 찾아올 테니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클릭해 주시길 바랄게요. 지금까지 메밀묵도리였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